잘 먹는 6개월 아기의 이유식 먹방입니다. 영상 끝에 초기 이유식 꿀팁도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
세진아, 세진아 아쉬워? <laughs> 맛있었어? <laughs> 세진아, 한번, 이거 어떡해. 세진아 먹을 수 있어? 진짜 조금 입에 묻혀보자, 우선.
첫 이유식은 아빠와 함께 했어요.
돌리!
어? 이렇게 자기가 입으로 갖고 오는 사람이 있다니. <laughs> 이건 처음이야.
잘 먹네.
뭐야, 엄청 잘 먹는데? 이거 엄청 잘 먹는 거야.
엄마 아빠의 호들갑 속에 시끄럽게 끝난 첫 이유식.
<laughs> 잠깐만 더 줄게. 이거 많아 아직. 표정 근데 이상해? 이게 뭐야?
이 정도면 성공!
<laughs>
처음으로 소고기 먹는 날.
우리 세진이 첫 소고기 이유식 기다리는 중. 소고기.
미음에 소고기 큐브 섞어줬어요. 다행히 잘 받아 먹습니다.
맛있어?
오늘의 조촐한 큐브 메뉴.
너가 이렇게 먹을래?
빨리 주세요, 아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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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
너무, 너무 뜨거워서 그래.
자, 이거.
계속 손이 나오는 편, 자기 주도를 빨리 해야 하는 건가요?
맛있어? 세진아? 맛있어? <laughs> 맛있구나.
자.
돌리도 먹고 싶어요? 너 건 없어. 이건 애기 이유식이야.
기다리는 동안 가지고 놀 장난감도 생겼어요. 오늘의 메뉴.
아니야, 여기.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세진이가 싫어하는 양배추 먼저 줬지. 어때? 여기다 놓고 먹어볼까? 세진아, 세진, 아니야, 아니야. 손으로 만지면 안 되겠다. 엄마가 해줘야겠다. 지금. 자, 응. 자, 냠냠. 맛있다. 맛있다.
아직까지 잘 먹어주는 세진씨.
세진, 세진, 이제 그만 먹을 거야?
세진이 이유식 시간을 방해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.
<laughs>
바로 댕댕이 돌리.
하지마.
이유식 나눠 먹는 사이. 돌리가 핥아주니 재미있나 봐요.
에이구. <laughs>
점점 많아지는 큐브 반찬들.
오늘은 계란 노른자 테스트하는 날 먹고 싶어요. <laughs> 응. 아,
세진이는 아토피가 있어서 계란 테스트할 때 긴장됐어요.
브로콜리도 한번 먹어볼까요? 아,
아토피가 있는 아이여도 알러지 위험 음식은 꾸준히 먹여주는 게 좋다네요.
대망의 계란.
오늘의 주인공 계란.
새로운 거예요. 아,
처음에 입 주변과 목에 두드러기가 올라와서 멘붕 왔었는데 의사쌤이 알러지는 아닌 것 같다고 컨디션 좋을 때 다시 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. 2주 후에 노른자 다시 해봤는데 또 괜찮았어요.
브로콜리랑 먹어주고.
그래도 무서워서 흰자는 조금 천천히 해보려고요.
잘 먹는다, 브로콜리도.
오늘은 처음으로 닭가슴살을 먹는 날이에요. 질감은 이 정도?
물 마셔.
점점 팀워크가 좋아지는 모자. 처음 먹는 닭고기.
아, 맛있어?
양배추밥. 아.
닭가슴살 시작하면서 이유식을 하루 두 끼로 늘렸어요. 한 끼는 소고기, 한 끼는 닭고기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.
양배추밥에 닭고기. 아.
잘목잘목.
물 마셔.
빨대컵도 잘 마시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어찌어찌 세진씨의 초기 이유식이 끝났습니다. 요알못 어리버리 엄마라 시행착오가 많았는데 하면서 깨달은 몇 가지 꿀팁 공유드릴게요. 냄비와 찜기는 집에 스텐이 있어서 그냥 있는 거 썼어요. 이 사이즈로 쌀 오트밀 미음 만들고 여기에 대량으로 쪄줍니다. 퍼기 찜기는 처음엔 썼었는데 작아서 큐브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. 우선 지금은 안 쓰고 있습니다. 참고로 이 냄비는 세진이의 최애 장난감 중 하나예요. 이유식 제조기도 써봤는데 저는 닌자 초퍼로 정착했어요. 타겟에서 19불 주고 샀는데 진짜 최고예요. 미국 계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쓰세요. 퍼기 큐브는 잘 쓰고 있어요. 4개로 열심히 돌려 쓰는 중. 대부분의 재료는 그냥 푹 찐 후 갈아줍니다. 이렇게 큐브에 소분해서 얼리기. 소고기는 항상 충분히 쟁여둡니다. 얼린 큐브는 개별 포장해서 냉동 보관. 다른 유튜버분들처럼 예쁘게 싸지는 못해요. WIC에서 실온 이유식을 한 달에 32개씩 주는데요. 저는 한 통을 소분해서 큐브로 얼려줍니다. 푸짐한 큐브 보면 마음이 든든. 매번 해동해서 토핑을 반찬처럼 주고 있어요. 초기는 큐브 이유식으로 시작했지만 아마 중후기부터는 죽 이유식과 자기주도를 병행해볼까 합니다.
혜진아, 아.
잘 먹어줘서 고마운 아가. 편식 없이 지금처럼만 먹어주면 좋겠네요. 그럼 저희는 곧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